우리 마을기업 콩지팥지는요, 어, 중년 여성들이 모인 마을기업인데요. 주부들이 어, 아이들을 키우고 내조와 양육에서 조금 벗어나면서 정말 이 자존감도 약해지고, 예, 그러다 보니까 갱년기도 겪게 되고 그랬을 때 이런 생산적인 활동을 통해서 일단 음식은 할 수 있으니까 쉽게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당일 제조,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맛있는 떡은 자신 있습니다. <laughs> 내년에는 당일 제조, 당일 판매, 이 즉석 떡뿐만 아니라 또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온라인 판매에도 저희가 도전할 수 있도록 생강청, 도라지 정과 이렇게 건강한 전통 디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기 계속 있으니까 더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예.
우리 딸이 전번에 맞춰왔습니다.
예, 그렇지. 동네 분들 저 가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저 안 갑니다. 이제 지금 안 가는 걸로 이제 됐어요. 예. 올해 이공이공 년도는 모두에게처럼 저희에게도 힘든 한 해였는데요. 그렇지만 저희는 내년을 계획하는 시간으로 많이 보냈는데요. 여기에서 지역 주민들과 팔 년간의 정이 있다 보니까 또 손님들의 떡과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확장 이전을 좀 뒤로 하고 여기를 유지하면서 황금점을 오픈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콩지의 순수와 팥쥐의 고집으로 만듭니다. 콩지 팥쥐. <laughs> 내가 만듭니다 하면 바로 나오네. 시작. 콩지의 순수와 팥쥐의 고집으로 만듭니다. 콩지 팥쥐.